자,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돈 되는 관심 종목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시장도 좋았고, 어, 뭐 종목 등, 종목들도 움직인 종목들이 되게 많은데, 어, 제가 지금 우리 카톡방 아침에, 아침에 이제 이렇게 관심 종목입니다 하고 말씀드린 종목들이 있죠. 이렇게 보면 이스트소프트, 뭐 컴퍼니 K, 코퍼스 코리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종목이 고래 종목에서 어, 눈에 좀 띄고 있습니다 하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. 그 요 종목들 한번 이렇게 제가 둘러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이스트소프트. 자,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어, 밑으로 빠졌다가 위에 사 퍼센트까지 어, 상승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컴퍼니 K, 컴퍼니 K는 종가까지 육 점 칠 퍼센트, 그 다음에 코퍼스 코리아 요것도 뭐 상승, 그 다음에 한국정보인증, 자, 요것도 뭐 상승했고요. 그 다음에 남성, 자, 이것도 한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드리머스 컴퍼니, 이거 오늘 엄청 급등했었죠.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왔었고, 자, 그 다음에 리파인, 자, 리파인도 뭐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그 다음에 세코닉스, 저희 카톡방에서는 세코닉스를 공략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, 자, 세코닉스 밑꼬리 공략했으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소프트 캠프, 자, 요것도 상승. 그 다음에 세트랙, 세트랙 아이, 요것도 상승. 그죠? 오늘 뭐 시장이 좋아서 다 상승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씨티케이 얘도 오늘 급등했었고, 그 다음에 아이, 아이크래프트, 자, 아이크래프트도 오늘 몇 프로까지 상승했었어요? 한 십 퍼센트까지. 그 다음에 케이씨티, 자, 요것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. 이렇게 뭐 음봉이긴 하지만, 그래서 몇 종목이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의 종목을 제가 요 종목은 좀 보시죠 하고 했는데, 어, 괜찮은 모습을 보여서 일단은 뭐 고래 종목들의 힘을 좀 볼 수 있었던 하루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카톡방에서 삼 기 이브이 요게 지금 조금 물려 있는데, 아직까지는 이 봉의 삼분의 이 정도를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서 뭐 지금 시간에서도 하락이 좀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만약에 내일 뭐 결정을 내릴 거니까 회원님들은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제 뭐 카톡방에다가 이제 뭐 말씀드리는 것보다 일단 유튜브에서 제가 이제 오늘 내일 보셔야 될 종목들을 좀 일찌감치 말씀드릴게요. 자, 내일 공략할 종목들이 자, 이제 후보군이에요. 자, 에스비에스 컨텐츠 허브가 우리가 매매해서 먹고 또 자리가 나왔어요. 그죠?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장대로 이렇게 딱 해놓고 그 위에서 지금 이렇게 놀고 있고, 오늘 거래량 없는 음봉, 음봉을 그렸기 때문에 자, 이 종목도 내일 한번 시초가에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자, 알서포트. <clears throat> 자, 알서포트도 지금 계속 보시면 고래단가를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요것도 한번 공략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는 누리플렉스. 이거 계속 울고 먹고 있어요, 제가. 그죠? 이 종목은 계속 샀다 팔았다를 하고 있는데 또다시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어, 요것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케이씨티. 자, 아까 우리 오늘 했던 종목인데 요것도 거래량 없는 음봉이니까 시가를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면, 시가만 깨지 않으면 그대로 홀딩해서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종목으로는 서플러스 글로벌. 자, 서플러스 글로벌도 보시면 지금 거의 앞에서 거래량을 터트려 놓고 지금 한 달 조금 넘게 지금 조정을 주고 있지만 그래도 고래단가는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서 요것도 한번 차분히 들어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. 서플러스 글로벌. 그 다음에 루닛. 자, 루닛 같은 경우도 지금 사만 원, 요 시, <clears throat> 신규 상장한 날의 종가가 지금 사만 원인데 그걸 다시 넘어왔기 때문에 얘도 한, 어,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오일선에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해서 한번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루닛은 에이아이 기반, 그 다음에 요즘에 조금, 어, 이슈를 받고 있는 챗지피티, 챗지피티 요것도 관련이 있으니까 한번 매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쎄트렉아이. 자, 쎄트렉아이도 이제 양봉으로 오늘 고래단가를 넘겼기 때문에 내일 한번, 어, 요 고래단가를 딱 사만 천구백 원을 손절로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어, 충분히 매매가 가능해 보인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코퍼스 코리아. 자, 코퍼스 코리아도 지금 보시면 앞에 매집, 여기도 매집해 놓고 고래단가를 딱 지지하고 있으니까 코퍼스 코리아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거래량 없이 옆으로 횡보하고 있으니까 거래량 빵 터지면 어, 패되는 전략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씨유테크. 자, 씨유테크도 보시면 오늘 고래단가를 딱 지지하고 어, 이렇게 오일선을 지켜주는 모습 보였죠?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큐브 엔터. 자, 큐브 엔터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 전고점인데 요거 뚫어지면, 보시게 되면 요거 뚫어지면 일단은 뭐 한 이만 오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큐브 엔터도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얘들이 어, 블록체인 이쪽으로도 살짝 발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큐브엔터는 뭐 지금 투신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고래단가도 계속해서 지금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뭐 두려워하지 마시고 뭐 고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돌파가 되는 걸 기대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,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 지금 카카오 카톡방을 어떻게 할까 지금 되게 고민이에요. 제가 카톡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인데 어, 같이 뭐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좋은데 뭐 누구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누구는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배우려고 하시는 것도 있는데, 이제는 이제 제가 종목 선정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지도 다 가르쳐 드렸고, 그래서 어떻게 할지 되게 고민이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회원님들도 제가 이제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뭐 배우실 때 제대로 좀 배우시고요. 자, 오늘도 뭐 이렇게 고래기법에서 막 튀고 나간 종목들이 꽤 많아요. 자, 이렇게 뭐 미디어젠, 자, 요것도 보시면 고래기법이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요것도 튀어나갔고, 그 다음에 어, 오늘 또 뭐가 튀었죠? 지에스리테일 이런 것도 자, 큰 종목인데 고래단가라고 제가 해놓고 오늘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이런 것도 어, 상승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인크로스, 인크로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흐름 보이면서 급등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소프트센, 자, 요것도 고래단가 지지하면서 급등. 그 다음에 유니온 커뮤니티, 자, 요것도 상승, 그죠? <clears throat> 어, 그 다음에 또 뭐가 올라갔더라? 이렇게 보시면 뭐 핸디소프트, 자, 요것도 급등. 그 요즘에 이렇게 조금 돌려보시다 보면 제가 고래기법이라고 이 주 동안 해가지고 이 주 동안 종목들을 올려드렸는데 이제 앞으로는 안 올려드릴 거예요. 이제 고래 종목은 이제 회원님들이 알아서 알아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이제 뭐 공개를 안 할 거예요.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뽑아 놓는 종목들을 일부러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루멘스. 자, 루멘스도 보시면 고래 단가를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잘 가는 모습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뭐 아난티 같은 것도 우리 매수해 가지고 잘 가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우리 또 종목 중에 서전기전도 있죠. 서전기전도 지금 보시면 냄새가 좀 나죠, 밑에. 그 다음에 삼성출판사. 자, 요것도 이제 한번 슈팅 나오면 또 때릴 겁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텔레필드 내일 좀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시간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거래도 좀 터졌기 때문에 텔레필드 오늘 절반 매도한 거 내일 한번 좀 괜찮아 보이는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엠에스오토텍. 자, 엠에스오토텍도 상당히 지금 이제 고래 단가를 넘어갈 똥 말똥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우리가 고생 많이 했으니까 한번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티엘비. 자, 티엘비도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야 합니다. 그 돌파해서 또 상승 나오면 그때 좀 처리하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오늘 파워넷이 조금 시세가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거래 없는 음봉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뭐 카톡방에다 제가 뭐 이건 무슨 기법입니다 이런 것도 말씀 안 드릴 거고, 종목만 툭툭 일단은 드려볼 거예요. 회원님들 공부하시라고. 그러면 뭐 미워하지 마시고 저도 어 뭐 일단은 스트레스 좀 덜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엠비티 오늘 요것도 잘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보시고 어, 내일 또 카톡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